Mean the world to our graduating class. 이 졸업반에 야 이거 좋은 표현 나왔어요, 여러분. 아 이거 하니까 좋은 표현 나왔네. It would mean the world to me. 이런 식으로 하면 어, 저한테 엄청난 엄청난 의미가 있을 거야. 이게 mean the world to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제일 많이 쓰는 게 It means a lot to me. 나한테 의미가 있어요. 면접 특집 어, 여기 와 주시는 게 저한테는 큰 의미가 있어요. I'm so excited because your presence here today means a lot to me. Your, this interview means the world to me. 크으, <laughs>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와우! 와우, 와우, 와우! 지금 나 혼자만 감탄하는 거야, 지금? 와우, 와우, 와우. 진짜 나 혼자만 감탄하는 거야? 와, 이 인터뷰가 저한테 엄청난 의미예요. This interview means a lot to me. This interview means the world to me. Thank you so much for coming. 아! 웃으면서. 그런 영어를 다 뱉을 때. 듣는 사람이. 자기의 방문이 엄청나래 자기한테 알아 그러면서도 이걸로 웃음과 면접에서는 이제 특히 승무원 쪽에서는 이거 웃음과 이 제스처와 눈빛과 말로 이 사람들을 그냥 확 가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. 오케이 그냥 이 말이 나오려면 이제 연습을 해야겠죠. 네. 오케이. 네 면접관분한테 어. 이제 나중에, 어, 와줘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. Yes. Thank you for coming. Okay. 물론 면접관이 여러분에게 thank you for coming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네. Okay.